자, 야곱의 인생은 정말 그의 말대로 험악한 세월 그 자체였던 거죠. 그런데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험악한 세월을 사는 동안 야곱의 인생 가운데 수시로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이 말한 이 험악한 세월은 야곱을 무너뜨린 시간이 아니라 야곱을 하나님께서 축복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시간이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고백처럼 순탄하지 않았던 인생이지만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야곱을 복을 갈망하기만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고센 땅에 거주하려고 하는 것이 자, 소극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려 하는 것이었다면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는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적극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외모, 외적인 것을 이렇게 보면서 나의 이 외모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렇게 빈약하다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위축된 적이 있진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 내가 받는 어떤 연봉이 내 친구의 연봉보다 이렇게 낫다거나 내가 만난 누군가보다 이렇게 낫다거나 그럴 때 위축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외모나 연봉이나 사회적인 지위가 나의 자랑거리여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자랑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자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네가 알고 있는 것, 하나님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네가 깨달은 그 자체를 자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이신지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를 점점점 알아가고 계십니까? 그 크신 하나님이 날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계십니까?
이것이 야곱의 자랑거리였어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그의 자랑거리였습니다. 가나안 그 총구석에서 올라온 나이 많은 노인 야곱이 자신을 지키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등에 업고 제국의 1인자인 바로 앞에서 당당하게 그를 축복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만나는 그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을, 내가 아는 하나님을 등에 업고 그렇게 당당하게 축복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하는 자가 진정으로 높은 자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하는 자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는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하는 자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경험한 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야곱을 멋지게 빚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상을 당당하게 축복하는 자들로 그렇게 빚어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